어, 이제 차량이 없을, 없, 없으신 분들은 택시도 때로는 탈 수도 있고요. 버스도 탈 수도 있고 또 교통비가 조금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최저임금 따지고 뭐 이렇게 해서 이만 육천 원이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원봉사 활동이 무보수 특성에 무보수성이 들어가지만 이만 육천 원의 실비가 나가고 있는 것은 여러분들께서 좀 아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새만금 국제, 그러니까 주최 측의 특성, 얼마 전에 새만금 국제 마라톤 대회 같은 경우는 어, 어, 실비가 일절 지급이 안 됐고요. 또 아까 제가 그 인라인 스케, 인라인 어, 마라톤 대회 같은 경우는 실비가 이만 원씩 지급이 되잖아요. 그래서 어, 이제 여러 가지 것들을 감안해서 주최 측에서 봉사자들을 위해서 이렇게 지급이 되는 것은 무보수성에 어, 맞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들으니까 여러분께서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공익성. 공익성은 공공의 일을 하는 거예요. 자원봉사자들이 어떤 국가를 도와주고 하는 거잖아요. 어떤 서민의 문제 해결을 위해서 소외계층을 지키기 위하여 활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익성이, 공익성이 왜 또 중요하냐면요. 내가 지나가는 할아버지가 수레 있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굉장히 무겁게 이렇게 끌고 가고 계세요. 끌고 가고 계시는데 저희들은 어때요? 그분들을 밀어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그거를 일시적으로 그냥 갑자기 그 수레를 끌어주고 그, 그분이 또 목적지에 도착해서 그거를 내리는 것을 만약에 도와줬어요. 그러면 그게 자원봉사 활동일까요? 아닐까요? 바로 안 나오시네. <laughs> 네. 아닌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아니에요. 그거는 어, 공공성이 없고 또한 우리가 자원봉사 활동을 하게 되면요, 미리 계획을 세워야 돼요. 어, 몇 월 며칠 날 가자라고 계획을 세운 다음에 또 진행을 하고 진행을 해서 또 경과 보고서를 저희한테 전달해달라 라고 이렇게 자원봉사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게 갑작스럽게 내가 그냥 이웃집 아저씨를 도와준 것은 그런 것은 자원봉사 활동으로 인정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명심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속성. 지속성 같은 경우는 이거는 지금 말씀, 그다음에 매사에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타인에게 모범을 보일 수 있는 성품을 지닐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우리가 봉사활동을 하러 가면